어려웠지? 얘들아, 부등식 풀만했니? 센수학? 부등식? 지난 시간에 숙제 나갔었지? 맞니? 센수학 부등식 풀, 풀만했어요? 펴보세요. 오늘 또 남으실 분 여기 한 분 또 계시네요. 아, 펴봐, 빨리.
수학 거의 안 풀었는데.
미쳤어, 얘 지금. 어떡할 거야.
피가 두려워요.
응. 동선이 합숙 삼천이네?
오늘 다 풀고 가려고.
야, 이걸 오늘 어떻게 다 푸냐?
아니, 부등식이랑.
오늘 다 풀면 너 오늘 집에 못 가. <clears throat> 내일 네 시에 하는 수원 수업까지 이것만 계속 풀고 있어야 돼. 풀었어?
네.
응?
네.
풀만했어? 풀, 풀만한 것도, 것도 있고, 안 풀만한 것도 있고.
그냥 똑같은 건데.
응. 그 다음에, 주연이는?
C 아니에요?
응?
C 단계.
응. 시단계는 일단 두더라도, 그 전까지는 다 했어?
이백오십육.
중간중간에 이렇게 빠뜨린 거는? 모르는 거?
이건 모르고 이건 해야 되는.
응. 응. 아, 이백오십육 번은 안 해도 되는데. 아, 참. 저건 너무 계산만 들어. 별로 의미가 없고.
의사.
뭐라고? 우리 세양이도 오늘 남아서 좀 고생 좀 해야 되겠네. 응? 이렇게.
제가 풀었는데요.
기현이는 해?
여기서 모르겠어요. 이것도 몰라가지고 답 주고 안 풀었는데
응. 그 전에는?
그전 것도 풀긴 풀었는데 많이 틀려가지고.
응. 많이 틀렸어? 어? 이건 빼, 풀지 마. 채점은 볼펜으로 하세요. 알았지? 어? 그 노트에다 풀고,
노트에 푼 것도 있어요.
푼 것도 말고 풀고, 어? 네.
<clears throat> 얘들아, 그 질문할 건 뭐 있었어?
이 그래프 있는 게 좀 어렵던데.
그래프 있는 게 좀 어렵고, 아, 일단은, 아, 이거 참, 음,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이거, 이 안 해온 이 비리푼한 학생들을 어떻게 내가 처단을 해야 될까? 그리고 연주는 또 왜 늦지? 연주씨 이상한데? 아무래도 연주한테 문자가 왔나 본데? 그렇지. 아이, 참. 밀리면 답 없다. 응? 매일매일 숙제가 엄청나잖아? 작지는 않잖아? 그지? 한번 밀리기 시작해서 그거를 나중에 커버해야 되겠다. 그럼 나중에 커버가 안 돼요. 어? 마음은 커버하고 싶지. 얘들아, 마음하고 우리 현실적인 거하고 구분을 해야지. 선생님 마음은 여전히 김태희를 향해 있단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그래, 안 그래? 연주, 아, 세영씨. 언제 할 거야?
집에
어, 옳지 못한 대답이 돌아왔어? <laughs> 오늘 남아서 해야지, 뭘. 이렇게 해가지고 할 때까지 해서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가야지. 어, 세영이랑 동선아, 당신도 일단은 부등식만 먼저 오늘 남아서 끝까지 다 하고 검사 받고 가고, 풀이를 오늘이 어, 수요일이니? 벌써 수요일이야? 어머, 시간 빠른 것 봐. 금요일날 부등식 풀이를 하도록 합시다. 알겠어? 세영이하고 저기 동선이 그렇게. 자, 덧셈 정리인데, 와, 그럼 또 이제 또 물어볼 게 있네. 덧셈 정리 식은 좀 외웠니? 덧셈 정리 식은 좀 외웠어? 이 선생님이 있잖아. 그때 얼핏 지나가면서 얘기하긴 했었지만, 얼핏 지나가면서 얘기하긴 했었지만, 아, 여기 부분은 외울 게 엄청 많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공식들이 꽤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 우리 목요일날 할 게 또 늘었어요. 아, 내가 또 까먹을 수도 있어. 뭐, 목요일날 뭐 해야 될지 적어놔야지. 아, 이번 주 목요일날. 네, 아니야, 금요일날. 어? 나 이번 주 금요일이 십삼 일에 금요일이네?
어, 오늘 진도 나간 데까지 끝날, 수업 끝날 때 다시 얘기해 주겠지만 공식을 쪽지 시험을 한번 볼까요, 우리? 내가 원래 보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태까지 선생님이랑 수업한 친구들하고 수업한 친구들 잘 알겠지만 내가 쪽지 시험을 본 적은 없는데 지금 분위기가 봐야 될 듯한 분위기야. 그래서 오늘 수업 끝나면서 지정을 해줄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공식들을 외우도록 하자 라고 지정을 해줄게. 그러니까 그거를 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이 회에 걸쳐서 보겠습니다. 이 회에 걸쳐서. 그러니까 오늘 진도 나간 데까지 해서 일단 한번 보고, 오늘 진도 나가면, 아니다. 진도 끝나고 다시 얘기하도록 하자. 오늘 진도 잘못하면은 뭐야? 공식이 더 안 들어가고 합성 있는 데까지만 할 수가 있겠네?
그럼 이거 있잖아.
어?
이거 있잖아.
여섯 개. 아, 여섯 개 그거 참. 여섯 개 뭐 지금 당장 봐도 되지 뭐. 여섯 개. 아, 그 다음에 공식이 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하여튼 선생님이 이제 삼각함수 공식 쪽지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진도 나가고 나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나, 진도 나가고 나서 볼지 안 볼지 어떻게 나갈지 안 볼지. 어, 얘들아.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그 우리 덧셈 정리 공부했었어. 그렇지, 얘들아. 오케이? 예, 덧셈 정리 공부했었어. 여러분들 덧셈 정리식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어떻게 된다 그랬니, 얘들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어떻게 되지?
사인
어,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플러스 아 곱하기 코사인
Oh yeah. 쪽지 시험 보면 난리 나겠어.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사인 베타 아니 코사인
사인 베타. 오케이? 그치? 종류를 외우도록 합시다. 사, 코, 고, 사 이렇게 외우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사인 알파 사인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어떻게 된다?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코사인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케이. 급하게 말을 바꾼 일 인 느껴지네. 오케이. 왜 급하게 마음을 바꿨을까? <laughs> 오케이. 이렇게 되겠고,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어떻게 되니?
코사인 알파 코사인 플러스 사인
어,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오케이? 아, 연주가 이거 들었었지? 연주 외워야 돼. 쪽지 시험 볼 거야? 알겠어? 어. <clears throat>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탄젠트 일 마이너스
분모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인 거고, 여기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
플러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 맨 마지막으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오케이? 공식을 바라보는 눈이 아주 그냥 어? 애처롭네요. 씨, 저걸 언제 외우고 있어, 씨.
일 플러스 탄젠트
어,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돼 있어. 공식 외우도록 합시다. 기현아, 외웠어? 안 외웠어? 언제 외울 거야? 그렇지. 오늘 꼭 외워서 쪽지 시험에 꼭 통과할 수 있도록 해. 이렇게 통과 못하면 귓방망이를 날려줄 거야. 알겠니, 기현아? 이렇게 통과 못한 학생들한테 아주 고맙, 아주 그, 그 선생님의 그, 뭐지? 아, 성의 있는 선물로 불꽃 사다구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외워. 어? 친구가 언제 학생 때리는 거 봤니? 예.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 <laughs> 친구가 언제 체벌하는 거 봤어? 친구는 체벌을 하지 않아. 어? 애정을 전해줄 뿐. <laughs> 자, 어, 필수 예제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필수 예제 이 번. 얘들아, 이 번. <clears throat> 알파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구십 도보다 작거나, 아니, 알파가 영보다 크다. 구십 도보다 작다. 베타는 영과 구십 도 사이에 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일 번. 탄젠트 알파가 이분의 일, 탄젠트 베타가 삼분의 일 이렇게 돼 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얘들아, 일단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줄을 치도록 하세요. 됐죠? 줄을 치도록 하고 메모를 해둡니다. 우리는 이과생이야. 이과생이라고 하면 각을 구할 때, 각을 구할 땐 삼각함수 값으로 구한다. 이렇게 기억해둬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다라고 하면 또 삼십 분짜리 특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삼각함수 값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자 그러면 또 삼십 분짜리 또 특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졸라 또 미친 듯이 떠드는 거지. 언젠가 한 번은 떠들긴 할 건데, 오케이? 일단은 그 전에 꼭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그 전에 일단은 떠들기 전에 머릿속에 담아두자. 각을 구할 땐 꼭 뭘로 구한다고 얘들아?
삼각함수 값을 구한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구하려고 했을 때, 구한다라고 했을 때 너희들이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구하기 위하여 알파가 얼마고 베타가 얼마일지 이걸 계속해서 미친 듯이 고민해보는 건 아마추어인 거야. 그냥 알파 얼마고 베타 얼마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몇 도지 몇 도지 몇 도지 몇 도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애들은 아마추어인 거야. 이과생이라기보다는 문과적 성향이 강한 거지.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이과생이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혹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하면 됐어요? 그놈에 대한 무슨 값을 구하려고 하냐면 삼각함수 값을 구하려고 해서 어? 혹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면 답을, 답이 나올 텐데, 혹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려면 답이 나올 텐데, 혹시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면 답이 나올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일 번 문제를 딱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주어진 조건에 뭐가 나와 있니 얘들아? 탄젠트 값들이 나와 있지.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탄젠트 알파하고 탄젠트 베타가 나와 있다는 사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구하는 것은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덧셈 정리에 의해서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파하고 베타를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걸 알았어. 됐어? 그래서 우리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려고 노력한다. 이걸 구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런 의미에서 세영씨.
일 마이너스
응? 세영씨? 여기는 어떻게 되겠고? 세영아? 공식이 어떻게 되지?
몰라요.
아, 예. 외우세요. 외우세요. 알았지? 앞으로 그 벌로 있잖아. 숙제를 안 해오거나 그 뭐지? 그 외우지 않으면 진구가 원빈보다 잘생겼다는 걸 열 번 외치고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어. 그러면 기분이 팍 나빠서 숙제를 해오겠지. 어? 기분이 팍 나빠서 외우겠고. 어?
열 번 세요.
어, 열 번 쓰고 열 번 외치고. 동영상으로 촬영하는 거야. 오케이? 열 번은 좀 너무하고 세 번. 오케이? 진구가 원빈보다 잘생겼습니다를 이 칠판 앞에서 동영상으로 찍는 거지. 세 번. 그게 벌칙이야. 아, 때리지 않고 이걸로 해야 되겠다.
다 해야겠다.
어, 불꽃 싸다고 말고 이걸로 해야 되겠다. 불꽃 싸다고 말고 이걸로 하게 되겠어. 효과가 만빵이겠네. 불꽃 싸다고 이것보다. 오케이? 어. 자, 쪽지 시험입니다. 쪽지 시험에 다음에 볼 때 있잖아. 오케이? 두 개 이상 틀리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음. 틀린 것의 개수만큼 외치고 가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laughs> 틀린 것의 개수만큼. 오케이? 자, 공식 뭐지, 얘들아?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탄젠트 알파
아, 그렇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잘하겠네. 자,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도록 합시다. 집어넣으면 얘들아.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가 뭐니 얘들아? 이분의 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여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 되겠네. 됐어요? 그럼 얘들아 여기에 분모와 분자에다가 분수 계산을 조금 잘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최소 공배수인 육을 이렇게 곱하겠습니다. 육을 곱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육 마이너스, 자 이거는 다 약분돼서 일분의 이렇게 약분하면, 약분하면 삼 플러스 이렇게 약분하면 얼마? 이 이렇게 되겠고 오분의 오야. 그러니까 얼마지 얘들아? 일 이렇게 되겠지. 됐어? 자, 그럼 무슨 값이 일이라는 소리야? 무슨 값이? 어, 탄젠트 알파 플러스 이 베타가 얼마라는 소리야? 일이라는 소리야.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풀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면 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뭐가 나오는지 얘기해보자. 탄젠트 값 중에 일 되는 거 뭐 있지? 탄젠트 값 중에서 일 되는 거 뭐가 있어요?
사십오 파이.
사분의 파이. 오케이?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말고 사분의 파이. 근데 중요한 건 얘 말고도 또 있어. 원래 탄젠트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원래 얘들아, 삼각함수 각, 각 찾는 거는 삼각방정식이라고 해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되는 거 찾을 때 원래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일 되는 걸 이렇게 찾아야 돼. 원래 일 되는 걸. 그래서 지금 여기 말하는 여기가 지금 얼마인 거냐면 사분의 파이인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탄젠트 삼각방정식 풀 때 배웠지만 탄젠트는 주기를 이용해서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려면 얼마를 더해야 된다 얘들아? 파이를 더해야 된다. 그래서 요 자리는 얼마니 얘들아?
사분의 오 파이.
어, 파이를 더하면 사분의 오 파이. 그 옆에는 또 누가 있겠니 얘들아? 그 옆에는
사분의 구.
사분의 구 파이 더해서 이쪽으로는 이제 또 파이를 빼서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훌륭한 학생들이라고 하면 이게 원래는 되게 많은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있고, 사분의 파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있고, 사분의 몇 파이도 있고, 오 파이도 있고, 그 다음에 점점점 사분의 구 파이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여러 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떤 게 정답일 거냐면 여기 알파하고 베타의 범위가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구십 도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한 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을 거냐면 왼쪽에 있는 거 더한 영 도하고 오른쪽에 있는 거 더한 백팔십 도 사이에 있을 거야. 그리고 이 백팔십 도는 파이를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서 아 여기 중에서 저 범위에 해당하는 것은 누구밖에 없다. 사분의 파이밖에 없다. 이렇게 해야지 올바른 답이 나온다. 언제나. 알겠어요? 그냥 아는 걸 냅다 쓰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일 번 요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얼마가 된다 얘들아? 사분의 파이. 범위를 꼭 참고해 두도록 하세요.
됐죠? <clears throat> 범위를 꼭 참고해 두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인 알파가 십사분의 십삼이라고 했어. 사인 베타가 십사분의 십일이라고 했어. 문제 잘 체크해놔. 오케이? 이 문제 잘 체크해놓도록 합시다. 됐지? 사인 알파가 십사분의 십삼, 사인 베타가 십사분의 십일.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역시 뭘 해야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에 대한, 됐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에 대한 삼각함수 값을 대입해, 대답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삼각함수 값을 이걸 대답하기 위해서는 어떤 종류를 여기다 쓰면 좋을까? 저 주어진 거 보고 사인 알파하고 사인 베타 이렇게 나와 있네. 어떤 걸 쓰면 좋을까?
사인 알파 플러스
어, 얘들아? 어, 나 미쳐버리겠네? 어떤 걸 쓰면 좋을까?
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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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괜찮겠네. 어? 아, 나, 아, 왜 이래, 얘들아. 어? 미쳐버리겠어. 사인 괜찮을 거 아니야? 그죠? 그게? 너희들이 이렇게 나와야지 선생님이 뭔가를 또 설명할 수 있겠죠? 아, 나 진짜. 외치고 시작할까, 수업을? 친구가 원빈보다 잘생겼다. 이걸 외치고 시작할까? 대답을 할래? 그 소리를 얘기할래? 어? 결정하세요? 오케이? 나는, 나는 친절한, 친절한 선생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선택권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수업 내용에 집중할까요? 아니면 친구가 원빈보다 잘생겼다. 여기에 집중을 할까? 연지야, 어떻게 할래? 그렇지. 수업 내용에 집중을 해야 되겠지? 그지? 그럼 불러봅시다, 얘들아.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게 많아. 여기 집중. 오케이? 얘들아, 이거 불러봅시다. 이거 어떻게 되니? 종류가 어떻게 된다고? 한 번에 외우려고 하니까 잘 못하고 있는 거야. 종류부터 일단. 사, 코, 코, 사. 아, 유치하지만 졸라 효과적이야. 아, 그래서 종류가 어떻게 된다고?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얘들아, 코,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된다, 이거야. 오케이? 그리고 얘들아, 이걸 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아, 여기에 나와 있는 값들을 다 찾아야 되는데, 사인 알파 알아야 몰라요? 오호, 이거 질문이, <laughs> 하하, 나 참. 사인 알파 알아 몰라요? 알죠? 사인 베타는? 알지? 코사인은 얘들아?
몰라요.
모르죠. 그죠? 코사인은 모르죠. 코사인을 찾아야 돼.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울 거 첫 번째. 사인과 <clears throat> 사인 알파, 사인 베타를 통해서 무슨 값을 찾아야 돼? 얘를 통해서? 오케이? 코사인 값을 찾아야 돼. 이때 코사인 값을 찾아야 되는데 원래 사인 값이나 코인, 아이씨. 사인 값이나 코사인 값 이런 거 하나를 가지고 사인 값을 가지고 코사인 값을 찾거나 또는 코사인 값을 가지고 사인 값을 찾거나 이런 것들 할 때 원칙, 원리, 그러니까 기본 원리는 무엇이냐, 원칙은 무엇이냐, 원칙이라고 있었죠. 원칙은 무엇이냐면 제곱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원칙적으로는 잘 정리해봐. 제곱관계 뭘 얘기하는 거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다? 일이다. 원래는 이걸 이용하는 거야. 원래는. 됐어? <clears throat> 오케이. 근데 우리 학생들 표정이 좋지 않은 걸 보면은 삼각함수가 어려운 것도 그 이유가 있겠죠? 어? 근데 어, 이를테면 있잖아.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이를테면 이걸 이용한다라고 하면 사인 제곱 알파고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 이것도 합도 얼마야 되겠다 얘들아. 일이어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뭘 집어넣는다는 거냐면 십사분의 십삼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찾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일 마이너스 십사의 제곱이 백구십육이고 얘가 백육십구일 거야 아마. 됐어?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에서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에서 백구십육에서 이거 통분하면 백구십육이지? 여기서 백육십구를 빼. 그럼 얼마냐 얘들아? 칠, 이, 이십칠 이렇게 나올 거야. 오케이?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십사 제곱분의 이십칠 나와서 코사인 알파가 뭐가 나오냐면 네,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인데 중요한 건 뭐가 붙니 얘들아? 여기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부터. 됐어? 자, 일단 머릿속에 기억합시다. 원칙은 무슨 관계를 이용하는 건데 얘들아?
제곱.
제곱관계를 이용하는 건데. 원칙을 뭘 이용하는 건데? 제곱관계를 이용하는 건데, 제곱관계를 이용하면 보이는 대로 값이 일반적으로 두 개 나와. 원칙적으로 봤을 때. 오케이? 그래서 좋지가 않지. 딱 떨어지는 맛이 없지. 됐어? 그래서 이것이 원칙인데 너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원칙이 있긴 하지만 만약에 그때 각의 범위가 주어지면, 됐어요? 가장 간단하게 뭐라고 하냐면 삼각형 그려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각의 범위가 주어지면 제곱관계가 아니라 그냥 삼각형 그려서 해결하면 돼. 얘가 무슨 얘기냐? 일단 뭐 각의 범위가 주어졌으니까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누구일 거냐면 저 알파가 영부터 구십 도니까 플러스다 이런 거 이제 나오겠잖아? 오케이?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그냥 각의 범위가 주어질 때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사인 알파가 십사분의 십삼이라고 하면 한 번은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하나 대충 그려놓고 여기를 알파다. 사인은 누구분의 누구다? 빗변분의 누구니? 아, 높이 이렇게 된다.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얘를 구해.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얘를 구해. 그러면 이게 그게 이제 이제 뭐가 나오냐? 삼 루트 삼이 나와. 계산을 해보면 됐어? 그럼 이걸 보면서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야. 아, 코사인 알파는 무엇이다.
코사인은 누구분의 누구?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십사분의 얼마다? 삼 루트 삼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얘기야. 알겠니? 오케이? 특히나 <clears throat> 이쪽으로 까꿍 까꿍. 만약에 어떤 알파가 있는데 이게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이렇게 작다라고 돼 있어. 이런 범위가 있어. 이때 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이래. 그럼 코사인 알파 누구냐 이거야. 오케이? 이런 문제가 나왔다 이거야. 그럼 그때도 어떻게 한다? 각의 범위가 나와 있으면 그냥 무조건 삼각형을 그린다 이거야. 대략 이렇게 생겼고 직각삼각형이고 여기가 알파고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삼이라는 거다. 이렇게 쓴다 이거야. 그럼 여기가 피타고라스 정리로 나와. 얼마로 나오니 얘들아? 사. 이렇게 나와. 그런 다음에 이걸 보면서 그냥 코사인 알파는 누구분의 누구다?
오분의
오분의 사다. 이렇게 쓰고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각을 찾아가서 이때 코사인의 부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서 여기다 적어주면 돼. 얼마니 얘들아? 부호가 뭐예요? 몇 사분면이야 이게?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의 코사인의 부호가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마, 코사인 마이너스 오분의 사다. 이렇게 적어두면 돼. 알겠니? 어? 각의 범위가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 알아둬야 돼. 계산이 엄청 차이가 나. 하면 할수록. 특히 너희들이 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그렇지? 오케이? 너희 공부할 게 이 문제에서 많아요. 너희들이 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그럼 센 문제를 풀 때 각의 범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문제풀이가 많이 달라져. 알아둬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네.
됐죠? 그럼 얘들아 이쪽도 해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사인 베타 이쪽도 해보도록 합시다. 이쪽도. 이쪽도 해봅시다. 이쪽도 해보자. 그러면 사인 베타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한다고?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고 여기 베타라고 하고 여기 십사. 사인은 누구분의 누구? 빗변분의 높이 십사, 십일이라고 해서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찾아낸다 이거야. 됐어요? 그럼 계산해 봅시다. 루트 십사의 제곱이 얼마니 얘들아?
백구십육
백구십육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일의 제곱이 얼마니?
백이십일
백이십일이에요. 빼면 얼마니 얘들아? 루트
십오
칠십오야. 그러니까 얼마냐면 이십오의 세 배에서 오 루트 삼이야. 그럼 코사인 베타는 어떻게 되니 얘들아? 코사인 베타는 십사분의 오 루트 삼이고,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베타의 부호가 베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니까 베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니까 일 사분면의 각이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됐어요? 자, 이게 일단 너희들이 공부할 첫 번째야. 각의 범위가 나와 있을 때는 그림을 그려서 해결한다. 이게 첫 번째야. 응? 첫 번째 잘 알아두도록 하자.
처음에 하면 어려울 거야, 삼각함수. 오케이? 수투의 관광 코스는 끝났어. 아쉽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그 다음에 얘들아, 공부해야 할 게 또 있어. 그럼 어 이제 대입하면 나옵니다. 거기에서도 공부해야 될 게 또 있어. 일단 대입을 해보도록 하자. 십, 아, 사인 알파가 얼마냐면 얘들아 십사분의 얼마니 얘들아? 십삼이야. 그래서 곱하기 코사인 베타가 얼마냐면 십사분의 얼마냐면 오 루트 삼이야. 플러스 얘가 십사분의
십일, 아,
코사인 알파 하니까 삼 루트 삼이고 곱하기 얘가 십사분의 아까 보니까 십일이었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하면 분모는 얼마니 얘들아? 십사의 제곱, 십사 곱하기 십사분의 그 다음에 요거 육십오 루트 삼이야. 그 다음에 요거 삼십삼 루트 삼이야. 그럼 더하면 구십팔 루트 삼인데 구십팔이 칠의 배수라서 약분이 되기 시작해. 칠의 배수니까 칠, 일은 칠, 사, 칠에 이십팔 해서 칠 약분돼서 이. 그러면 십사랑 십사랑 또 약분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얼마 나오니 얘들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분의 루트 삼이야. 자, 지금 우리가 계산해보니까 따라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누가 돼야 된다고? 누가 돼야 된다고? 이분의 루트 삼이야. 됐어? 그럼 요걸 찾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누가 있을까? 알파 플러스 베타. 요걸 찾는 알파 플러스 베타 누가 있을까? 이분의 루트 삼을 만족하는 건 누가 있을까요?
삼분의
네, 삼분의 파이 잘 대답했어요. 근데 얘가 끝이야?
아니요.
또 뭐 있죠?
삼분의 일.
아, 얘들아, 일단은 원래 풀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그.
아, 그래프로. 아, 선생님, 그래프로 꼭 풀어야 되나요? 네, 꼭 풀어야 돼요. 아니면 계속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든지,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그래서 그래프로 원래는 풀어야 돼요.